안녕하세요. 밤송꼴TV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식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탁 만들기 전 우리 집 진입로에 피어있는 야생화 감상하시죠. 오늘 만들 식탁의 사이즈는 1200에 750, 높이는 720이에요. 이렇게 재단을 했습니다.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상판에 보강대를 대기 위하여 쫄대에 본드를 칠한 후 상판을 놓고 타카로 박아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사면에 쫄대 보강대에 본드를 칠하고 타카를 쏘아 보강을 해줍니다. 다음은 발통과 상판을 잡아주는 프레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사각 틀을 만듭니다. 다음은 발통의 아래와 윗부분의 두께가 다른 발통을 만들기 위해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80mm 발통에 본드를 칠하고 100mm 발통을 부착 후 타카로 고정합니다. 이러면 발통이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발통을 4개를 만듭니다. 상판에 사각 프레임을 꺽쇠를 이용하여 피스로 조립해 놨습니다. 사각 프레임에 발통을 밀착 후 2파이 드릴날로 구멍을 낸 후 피스로 고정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발통을 4개를 조립합니다. 샌딩 작업 후 오일스테인을 바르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